리딩지저스 85일 에스라 1에서 5장까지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1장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대로 포로가 되었던 유다 백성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무너진 성전을 다시 재건할 수 있는 기회까지 얻게 되었는데 이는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움직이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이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도록 결심하게 하셨습니다. 2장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다윗의 자손인 스룹바벨과 대제사장인 요사닥의 손자 예수아가 명단의 가장 첫 줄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언급되고 나머지 많은 부분은 평범한 유다인들이 언급됩니다. 이러한 명단은 예루살렘의 백성들이 다시 정착하게 된 것이 성전 재건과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으며 귀환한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대해 정통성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드러냅니다. 3장 성전 재건의 시작입니다. 돌아온 유다 백성들은 예루살렘에 모여 제사를 지내고 초막절을 지킵니다. 이제 제사를 드려야 할 장소 또는 공간이 필요했고 이를 수행하는 성전을 다시 짓기 시작합니다. 예전 솔로몬 때 그랬듯이 시돈과 두로 사람들과 거래를 하고 레바논의 백향목도 공수합니다. 솔로몬 때와 물론 비교할 수 없이 초라하지만 성전은 솔로몬의 성전터에 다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4장 성전 재건의 방해자들입니다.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는 일은 주변 민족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페르시아 왕의 승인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고레스, 다리오, 아하수에로까지 이르도록 오랜 시간 동안 유다 대적자들은 뇌물과 고소, 고발로 끊임없이 성전 건축을 방해했습니다. 5장 학개와 스가랴의 독려입니다. 성전 재건이 대적자들의 방해로 중단되었을 때 학개와 스가랴가 유다 백성들에게 성전 재건을 위해 힘쓸 것을 독려했습니다. 그래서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일어나 사람들을 독려했고 유다 백성들은 성전 재건에 힘을 다했습니다. 대적자들은 성전 재건을 막으려고 했으나 그렇게 하진 못하고 다리오 왕에게 이 사실을 알리며 왕이 성전 재건을 막아주기를 기다릴 뿐이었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통해 영광을 드러내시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그 기쁨을 자기 백성들과 함께 누리시길 원하시는 줄 압니다. 이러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을 기대하게 하옵소서.
여전히 원수는 우리가 이런 마음을 누리지 못하게 하려고 우리의 삶과 마음을 흔들어 댑니다. 그러나 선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의 삶과 마음을 돌보셔서 오히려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더욱 깊이 경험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 안에 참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